오늘 리모델링 사연은 델솔밸리에서 활동 중인 신인 배우분이 보내주셨는데요. 집을 스튜디오로 꾸며서 재택근무를 하신다고 했는데 너무 협소한 작업 환경 탓에 촬영이 조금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의뢰서를 읽어볼게요. 가족 구성원은 패션으로 유명한 심플루언서 겸 신인 배우 심인데요. 현재 일이 재밌어서 연애에 딱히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동안은 독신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하는 리모델링 방향은 창고 같던 촬영 스튜디오를 그럴싸하게 탈바꿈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촬영장이 너무 협소해서 사진 촬영이 원활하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제 기능을 하는 멋진 스튜디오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플루언서 심이기 때문에 동영상 스테이션이 꼭 필요해서 현재는 방음 부스에 아이템을 배치해 두셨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아이템만을 위한 방을 유지할 필요는 없어서 스튜디오에 조화롭게 배치를 할지 아예 영상 촬영을 위한 전용 공간을 만들지가 고민이래요. 그래서 집에 더 어울리는 방향으로 리모델링을 맡겼습니다. 또 틈만 나면 춤을 추는 심을 위해서 새로운 댄스 전용 공간을 마련하고 싶다고 하셨고 화장실과 주방은 욕구 해결만 가능할 정도여도 좋다고 하셔서 더 미니멀하게 축소를 해도 좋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강아지를 입양할 계획이 있다고 해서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소소한 공간들도 미리 만들어 놓고 싶다고 하시네요. 원하는 인테리어 스타일은 블루와 브라운이 포인트 되는 힙한 스타일을 원하시는데 지금 집보다는 쾌적했으면 좋겠지만 난잡한 아지트 느낌을 선호한다고 하십니다. 예산은 7만 시몰레온이고요. 보유 중인 팩을 보면 확장팩이랑 게임팩은 바투행성 빼고는 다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아이템팩도 절반 정도 가지고 계시네요. 원하는 부지는 신예 스타들이 명성을 쌓기 좋다는 델솔밸리의 미라지 파크입니다. 자, 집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공간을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집이 좀 복합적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단순한 형태의 네모 컨테이너 하우스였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실제 촬영장스러운 분위기를 일부러 내신 것 같아요. 이런 마감이라던가 바닥이라던가 컨테이너 뚜껑도 울타리로 다 마감 처리가 돼 있어요. 여기 현관문을 들어가면 바로 주방이 나옵니다. 근데 주방은 지금 꽤 쾌적한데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세요. 그래서 여기는 훨씬 더 작게 줄여도 된다고 하셨고 옆에는 이렇게 식사나 아니면 간식을 먹을 수 있는 손톱도 여기 앉아서 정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드를 보면은 펜팔로 받은 엽서랑 동료 배우랑 찍은 사진을 걸어두셨대요. 이거는 맛집 간 거 아닐까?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화장실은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침실이 있고 여기가 촬영장인 것 같고요. 이쪽은 아까 말씀해주신 방음 부스, 그리고 여기가 욕실이에요.
욕실도 미니멀하게 꾸며도 되는데 욕조에 몸 담그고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욕조를 꼭 살리고 싶고 간편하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도 추가로 달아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욕실을 좁혀도 되긴 하는데 이 타일, 요게 마음에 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좀 레트로한 분위기로 인테리어를 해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이 옆에 딱 요 가구만을 위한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방음 부스라고 해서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영상 촬영을 위한 방이 따로 필요는 없어서 이 아이템을 스튜디오에 넣어서 좀 조화롭게 꾸미던지 아니면 본격적으로 여기를 더 꾸며달라고 하셨는데 스튜디오를 확 넓히고 이 가구가 이쪽으로 합쳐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침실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너무 중간에 낑겨 있는 느낌? 그리고 이 침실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오디오예요. 이 오디오가 최애 오디오라고 해서 꼭 이거는 그대로 가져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침실이 아늑한 게 좋아서 더 증축을 하지는 않았대요. 근데 오디오 앞에서 춤을 추기에는 너무 좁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춤출 공간? 그런 걸 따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이쪽에는 스케줄 정리하는 이런 칠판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아주 제일 중요한 홈 스튜디오인데 이런 잡동사니들이 되게 많은 아지트 같은 느낌? 그런 걸 원하셨대요. 여기 배경지 위에다가 이런 신발이랑 잡동사니들 올려둔 거 좀 리얼하다. 근데 딱 봐도 굉장히 좁다는 느낌이 듭니다. 촬영할 수 있는 장소는 지금 9칸밖에 되지 않는데 나머지 공간은 전부 다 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확 넓혀서 좀 쾌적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밖에 이런, 이게 뭐지? 모델 마크가 있는데 야외에서도 촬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를 조금 더 스튜디오스럽게 진짜 증축을 하고 싶은데 원래도 이 한 동밖에 없었는데 이제 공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 노란색 컨테이너를 늘리신 거래요. 그런 느낌으로 저도 컨테이너들을 이어 붙여가지고 공간들을 확 넓히고 싶고, 지금 우리 스타심의 생활이 일 사이에 끼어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일하는 공간과 주거 공간을 살짝 분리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한 가지 고민이 되는 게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소소한 공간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반려동물 용품은 제가 구비를 해둘 거지만 야외에서 어차피 촬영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약간 마당처럼 정원을 좀 예쁘게 만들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뢰인이 인테리어는 잡동사니들을 감각적으로 둔 아지트 느낌을 원한다고 했는데요. 저도 좋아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재미있게 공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필요 없는 가구들은 좀 많이 처분을 하고 컨테이너를 증축시키면서 공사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가 되고 싶은 심의 홈스튜디오 공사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룸메님이 의뢰서를 보내주셨을 때도 심의 커리어에 맞춰서 집을 늘려나간다는 사연을 적어주셨는데 저는 훨씬 더 대스타가 될 우리 심을 위한 조금 더 본격적인 홈스튜디오를 꾸미게 됐습니다. 외관을 먼저 보여드리면 지금까지 제가 지었던 컨테이너 하우스들은 중간을 비워둔다든지 통로를 만든다든지 하는 실험적이면서 컨테이너가 쌓인 것 자체가 공간을 구분해주는 구조였어요. 근데 이번 집은 현실적이게 빈틈없이 네모난 컨테이너가 합체된 형태예요. 실제 컨테이너 촬영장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투박한 형태로 이렇게 붙여준 건데 너무 단순하게만 보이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 무거워 보이는 금속문이 위로 개폐된 모습으로 꾸며줘 봤고, 이 위험 테이프 울타리는 공사전 집에 붙어있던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서도 살려봤습니다. 이 집은 1층은 업무를 보는 촬영장, 2층은 심의 개인 공간으로 나눠서 꾸며봤습니다. 먼저 스튜디오로 들어가 볼게요. 1층은 확실한 컨셉에 맞게 공간을 좀 나눠봤는데 여기는 미팅하는 공간으로 사진작가나 동료 모델들, 또 손님들이 앉아서 대화를 할 수 있게 입구 옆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조금 오른편으로 가면 동영상을 녹화할 수 있는 오픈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네온사인 장식들이랑 스트립 조명을 이어붙여서 배경처럼 꾸며봤어요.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푸른 조명이 답답해 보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러그와 벽 장식 모두 하이스쿨 라이프 팩에 포함된 아이템들이에요. 그리고 집 곳곳에 미래의 가족이 쉴 수 있는 반려동물 침대도 배치해줬습니다. 1층에는 두 가지 컨셉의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이 반대편에는 채광을 예쁘게 받으면서 쾌적하게 촬영할 수 있는 컨셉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좀 코지한 느낌으로 식물들도 배치하고 포근한 러그와 1인 해먹을 배치해놨는데요. 윗천장을 뚫어가지고 채광도 훨씬 많이 받을 수 있게 했고 넓은 화각으로 찍어도 답답해 보이지가 않거든요. 지금 한번 찍어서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심즈에서 스크린샷을 찍을 때 텔레포트 석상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모스키노 팩에 있는 이 모델 마크에서 사진작가를 기다리면 굳이 건축 모드에 들어가지 않아도 심이 자리를 딱 잡고 포즈팩에 있는 포즈를 불러옵니다. 모스키노 팩에 있는 기본 포즈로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포즈를 잡았으면 영록이가 한번 찍어줘 볼게요. 이렇게 전신으로도 한번 찍고 상반신으로도. 자, 여기서 찍은 사진을 보면은 건축 모드에 들어가지 않고 심을 그냥 세워두고 카메라로 찍어서 이 정도 분위기를 낼 수는 있어요. 여기는 시즌에 맞게 컨셉에 맞게 가구 배치만 새로 하면 연출을 다르게 해서 촬영할 수 있는 첫 번째 스튜디오였습니다. 이 문은 손님용 화장실로 딱 변기랑 세면대만 배치해줬는데요. 일부러 이 화장실을 중간에 배치해서 왼쪽과 오른쪽 스튜디오를 크게 분리하려고 했습니다.
이 커튼 너머에는 두 번째 스튜디오인 메인 촬영장이 나옵니다. 제가 메인이라고 한 이유는 넓기도 넓지만 이곳에서 의상도 준비하고 메이크업도 받을 수 있는 대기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사연을 보내준 심과 어울리는 아지트 감성을 가득 담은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메인이라고 생각하고 꾸몄고 여기에 신경을 꽤 많이 썼어요. 이 스튜디오에는 의뢰인이 아끼던 오디오를 배치했어요. 여기는 전신 거울도 있고 어두컴컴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댄스에 더욱 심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 어두운 분위기를 와장창 깨버리는 허연 천창에는 게트워크팩의 레일 조명을 줄여서 이어 붙여줬어요. 이렇게 하니까 레일 조명 느낌이 좀 더 현실적으로 사는 것 같고 또 전부 다 켜버리면 너무 밝아서 지금은 절반은 꺼져 있는 상태예요. 이 촬영장은 도시팩의 커뮤니티 캔버스를 이용해서 화려한 배경으로 촬영을 하거나 모스키노팩의 사진 배경판을 이용해서 심플한 배경으로 프로필을 찍을 수 있는데요. 아까처럼 여기도 직접 촬영을 해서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이렇게 화려한 조명도 있고 특수효과 머신도 있어요. 여기에서 촬영을 해주는 심이 화면 효과를 한번 정해볼게요. 반짝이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어쩌고저쩌고 뭔가를 막 두들기면 여기서 반짝이가 나오고요. 그러면 장미를 여기에 세워가지고 이번엔 새로운 포즈로 이렇게 반짝이가 보이시죠? 뒤에 배경으로. 반짝이를 뿌리면서 또 얼굴 클로즈업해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 캔버스는 배경도 정말 다양해요. 원하는 거 골라서 찍으셔도 되고, 근데 이렇게 화려한 거 말고 완전 심플한 느낌으로 찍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명을 잠깐 끄고 이 사진 배경만 한 칸씩 앞으로 잠깐만 빼주시면 됩니다. 특수효과는 잠깐 끄고 이 조명도 잠깐 끌게요. 자, 이 상태에서 또 한번 찍어보면 이번에는 뒤에 배경이 완전 날아가서 좀 더 심플하고 인물의 포커스를 맞춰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겠죠. 좀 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같은 포즈인데 뒤에 배경이 바뀌는 걸로 엄청 느낌이 다르죠? 두 가지 스튜디오에서 다 찍어봤는데 심 만들고 프로필 찍어주고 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은 메인 스튜디오였습니다. 이제 2층을 올라가기 전에 뒷마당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까지 크게 쓸 계획은 없었지만 요청사항 중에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원하셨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든다고 하셨던 파란색 타일을 깔아서 레트로한 분위기의 수영장을 만들었습니다. 강아지가 자유의지로 헤엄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같이 물놀이를 하면서 시원하게 뒷마당에서 휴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컨테이너와 합쳐진 풀장을 만들게 됐습니다.
공사전 집 마당에 나무 한 그루랑 모델 마크가 있었잖아요. 야외에서도 촬영을 하시는 것 같아서 델솔밸리와 어울리는 야자수를 심고 농장팩에 있는 전구 디버그 아이템으로 살짝 감성을 추가해줬습니다. 이 주변은 마을 골목길 분위기가 힙해서 철조망 울타리 앞이 오히려 가장 인기 있는 사진 스팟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원하는 인테리어 스타일을 말씀하실 때 블루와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달라고 하셔서 1, 2층 모두 가구나 벽지는 전체적으로 푸른빛이 도는 아이템들로 선택을 했고요. 브라운 계열은 포인트를 준다기보다 가구의 소재가 우드톤이거나 아니면 녹슨 금속 소재 아이템들로 배치하면서 빈티지한 분위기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해봤습니다. 플레이 하시면서 사진도 더 많이 찍으시라고 보드도 하나 더 놔드렸고요. 이 뒤는 욕실입니다. 6칸짜리 욕실인데 타이트하게 가구 배치를 해서 샤워기랑 욕조를 둘 다 사용할 수 있게 꾸며봤어요. 컨테이너 지붕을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는 컴퓨터 책상에 잡동사니를 많이 배치해서 생활감 있게 꾸며봤습니다. 은근하게 파란색 포인트가 많이 들어갔어요. 주방은 미니멀하게 꾸며봤는데 아일랜드 카운터를 배치해서 식사 테이블로도 쓸 수 있고 조리대로도 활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침실은 문이 따로 없고 늑대팩의 방수포 커튼으로 살짝 가려만 줬어요. 큰 가구는 더블 침대만 뒀는데 지금은 연애할 생각이 없다고 하셨지만 혹시 몰라서 큰 침대를 놔드렸습니다. 그리고 침대 위에 캐노피처럼 보이는 거는 하이스쿨 팩의 조명인데요. 빛의 밝기를 확 낮춰서 두 개를 이어 붙여줬습니다. 투박하기만 한 공간에 살짝 아기자기함을 더해줬어요. 자, 홈스튜디오의 마지막 공간인 침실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구독자의 집 리모델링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린 컨테이너 스타일, 촬영장이라는 컨셉으로 꾸며본 집인데 재밌게 보셨나요? 사연 보내주신 의뢰자님의 심이 이 집에서 열심히 일해서 델솔밸리에서 가장 잘나가는 스타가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리모델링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